역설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역설, 역설이라고. 근데 일반 역설이 있고요. 성경에서 말하는 역설이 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싸우라, 그러면 승리할 것이다가 역설, 정설이라고 한다면 뒤집어서 항복하라, 그러면 승리할 것이다가 역설이 되는 것입니다. 차지하라, 그러면 마, 만족할 것이다. 이게 정설이라면 뒤집어서 내려놓으라, 그러면 만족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역설인 것입니다. 일반적 논리를 거스려서 낯선 논리를 만들어내는 역설입니다만 때로는 그 역설이 정설보다 삶의 진실에 더 가까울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이 보기보다 깊고 복잡하고 또한 단순한 어떤 논리로 해명이 되지 않는 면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그러한 의미에서 역설을 자주 동원하고 있는데 그 역설을 자주 사용하셨던 분이 예수님이셨습니다. 그리고 산상수훈이 대표적입니다. 가난한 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기에 과연 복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그러한 개념인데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자들을 복 있는 사람으로 지목하고서 또한 넓은 길이 아닌 좁은 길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오른뺨을 때리는 사람에게 왼뺨까지 내주라고 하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역설은 역설 중에서도 농도 짙은 역설일 것입니다. 만약에 오른뺨을 한 대 맞았는데 그 사람이 이제 가려고 하니까 쫓아가서 죄송한데요, 한 대 더 때려주고 가실래요? 하면서 하면은 아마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어찌됐건 성경의 역설이 일반 역설과 구별되는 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의 개입하심에 대한 기대 그리고 그 신뢰에 기초하고 있다라는 점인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름 그대로 역설이라고 하는 것은 현실을 거스르는 어떤 논리적인 빈틈을 이용을 합니다. 그래서 삶의 복잡함, 신비, 그것들을 가지고 그 빈틈을 메꾸는다고 한다면 성경에서 말하는 역설은 뭐냐 하면 하나님에 대한 기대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간섭하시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개입을 하셔서 이끌어 나가실까라는 그러한 것입니다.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는 역설이 만약에 일반적인 역설이라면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눈물이 주는 어떤 카타르시스라든지 그러한 유익이나 전화위복의 우연에 대한 기대감에 기초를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산상수훈에서 말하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의 그 기초는 뭐냐면 위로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그러한 신뢰, 그리고 하나님의 개입에 대한 기대감이 그 말씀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에게 기쁨의 단을 선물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만약에 우리에게 없다고 한다면 애초에 불가능한 역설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역설이란 하나님의 존재와 개입에 대한 그러한 신뢰감에 기초함을 일단 우리가 생각을 하고 오늘 본문 말씀을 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제 가나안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이 최초 전투인 여리고성 전투를 앞두고 벌어지는 일들이 있습니다. 일반 병법적인 어떤 그러한 부분에 대한 상식을 거스르는 역설적인 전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투 직전에 본문에 나오는 세 가지 하나님의 명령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할례를 행하라. 두 번째는 길갈이라는 지명의 명명 이름을 통해서 애굽의 수치를 떨어버려라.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 여호와의 군대대장이 명한 너의 발에서 신을 벗으라 라고 하는 세 가지 명령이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고 있습니다. 요약을 하자면 할례는 결국 나의 힘을 포기하라는 명령입니다. 나의 힘을 포기하라. 길갈은 나의 과거의 이력, 어떤 스펙이라고 할까요? 경험이라고 하는 그러한 것들을 내려놓으라는 명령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명령, 나의 승리를, 너의 발에 신을 벗으라고 하는 것은 나의 승리를 포기하고 하나님의 승리를 위해서 싸우라는 명령으로 이해를 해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리고 성에 있어서 여리고 전투의 승리는 포기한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승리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한 가지 기억할 것은 어, 만약에 여리고성 하나만을 얻기 위한 전투였었다면 그냥 포기보다는 용기가 더 어, 제격인 그러한 사실이었을 것임에도 불구하고, 예를 들어서 육십만 대군이 어, 죽기 살기로 덤벼들면 여리고성 하나쯤이야 뭐 무너뜨릴 수 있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 용기라는 어떻게 보면 정공법 대신에 포기라는 역설적인 어떤 그러한 방법으로 어, 그 이면에 더 큰 승리의 노림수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을 얻는 승리입니다. 하나님을 얻는 승리.
그래서 여리고성에서의 최고의 전리품이라고 하면 여리고가 아니라 하나님을 얻었다라는 것일 수 있는 것입니다. 윈스턴 처칠을 다 아실 것입니다. 윈스턴 처칠이 영국 유명한 수상이죠. 이 차 세계대전을 승리로 이끌었던 주역입니다. 그가 한 번은 옥스퍼드 대학의 졸업식의 연설자로 초대를 받고 갑니다. 가서 고민을 합니다. 어떤 말이 좋을까? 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막 세상으로 나아가는 사회 초년병들에게 어떤 당부의 말이 좋을까 고민을, 고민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상황이 전쟁 상황이었습니다. 온 나라가 전쟁으로 혼란스러울 때 이 격동의 시기에 젊은 이들에게 어떤 말이 좋을까 고민 고민하다가 이제 연단에 오른 그가 연설을 시작합니다. 여러분, 절대로 포기하지 마십시오. You never give up 하고 조용히 있습니다. 딱 한마디를 하고 나니까 청중들이 조용해지는 겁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좀 더 큰 목소리로 여러분 절대로 포기하지 마십시오. 같은 말을 되풀이했습니다. 청중들의 가슴이 조금씩 조금씩 뜨뜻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굳은 얼굴로 절대로 포기하지 마십시오라고 하며 연단을 내려갑니다. 많은 사람들이 일어나서 기립 박수, 우리와 같은 박수를 보냈습니다. 어떤 이들은 눈물을 흘리기도 했고요. 그러면서 절대로 포기하지 말자, 그들의 가슴 속에 새기게 됩니다. 졸업식 참석자와 더불어서 전쟁으로 인한 두려움에 움츠러들었던 모든 영국인의 마음을 뜨겁게 만든 처칠의 한마디였습니다. Don't give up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또 하나의 졸업식이 나옵니다. 어떤 졸업식이냐? 광야 대학이라고 사 년제가 아닌 사십 년제 대학입니다. 지난 사십 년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리저리 광야로 끌고 다니시면서 그들을 연단하셨던 고통의 시간이기도 하고 배움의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이제 드디어 사십 년을 뒤로 하고 가나안 땅으로 첫 발을 내딛는 순간 하나님께서 연설자로 오셔서 하시는 말씀, 여러분 포기하십시오입니다. 포기하십시오. 혹시 잘못 들을까 싶으니까 혹시 한 번 더, 여러분 포기하십시오. 전쟁을 앞두고 포기라니 과연 이것이 무슨 말일까라는 생각을 하게 될 것입니다. 백성들은 수근수근 됩니다. 그 이유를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보면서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먼저 나의 힘을 포기하라 라고 하면서 할례 명령을 하십니다. 할례가 무엇이냐? 믿는 현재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세례가 있습니다. 세례가 있다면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할례가 있습니다. 이 절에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하시매. 무슨 뜻이겠습니까? 전쟁을 앞두고 이 전쟁을 포기하라는 그러한 뜻으로밖에 비춰지지 않을 것입니다. 몸에 상처를 내고 그 당시로 봤을 때 한 일주일 정도 할례를 행하면 남자들은 쉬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과연 전쟁을 앞둔 이 상황에서 그들에게 이러한 명령을 내리시는 이유가 무엇일까라는 것입니다. 물론 사십 년 동안 할례를 하지 못했습니다. 광야를 다니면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하기는 해야 되는데 왜 하필이면 지금 이 시점에서 하나님이 이 명령을 하시는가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결국 포기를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강변에 진을 쳤기 때문에 그 상황을 적들에 의해서 발각이 될 수도 있다면 그것을 본 적들이 쳐들어온다면은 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사람이 물에 빠지면 어떻게 구하는지 아십니까? 사람들은 막 외칩니다. 구해주세요. 저 사람이 죽어갑니다. 라고 할 때 구조대원이 와도 바로 뛰어들어가지 않습니다. 언제 뛰어들어가느냐? 물에 빠지면은 허우적대지 않습니까? 살려주세요 하면서 온몸에 힘이 들어가 있습니다. 잘못 들어갔다가는 구하러 갔던 사람마저 목구멍이 잡히고 같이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이제 힘이 빠지면 몸이 떠오르게 됩니다. 그때 구조대원이 들어가서 여유 있게 사람을 끌고 나오는 그런 장면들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도 그런 순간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간절히 필요한데 하나님 왜 안 도와주십니까? 왜 안 도와주십니까? 라고 말을 하면서 하나님께 탄식을 한다 하더라도 하나님께 듣는 말은 아직까지 나에게 내 힘이 남아있기 때문에 힘을 빼라. 아직도 나는 할 수 있다. 내 자신감이 남아있어서 하나님께 우리가 나와서 얘기하기 전에는 모든 방법을 우리가 다 구합니다. 아는 사람을 통해서, 아는 힘을 통해서, 여러 가지를 방법을 통해서 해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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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다가 결국 주님을 찾게 되는 그 시점은 우리의 삶이 바닥으로 바닥으로 더 이상 내려갈 데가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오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나의 힘을 포기하라. 너의 힘을 포기하고 그럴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첫 번째 할례의 명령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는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너에게 있는 힘을 빼라 라고 하시면서, 그리고 여리고를 얻기 위해서만 주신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비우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비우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을 얻어서 하나님으로 통해서 그 비운, 비워진 부분을 채우기 위한 그러한 하나님의 뜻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 가면 하나님 앞에서 나의 이력들을 포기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길갈이 나옵니다. 구 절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길갈의 원어의 뜻은 굴러가다라는 뜻입니다. 굴러가다. 무엇이 굴러갔는가라고 하는 것은 애굽에서의 수치, 내 과거의 수치, 그게 할례와 함께 이제 굴러간다라고 해서 그곳 지명의 이름이 길갈이 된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어, 포기하라라는 단어 대신에 부끄러워하라라는 단어가 더 잘 어울릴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과연 애굽의 사백삼십 년의 생활은 과연 부끄러움이었고 수치였을까 한번 생각해 보기도 합니다. 노예 생활은 한 백 년 미만으로 했을 것입니다. 처음에 요셉을 통해서 야곱이 그들의 가족을 데리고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 이후에 사백삼십 년이 흐르고 요셉을 알지 못하는 통치자가 생겨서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 생활을 한 칠팔십 년 정도 하다가 결국 출애굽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 가운데에 비록 노예 생활을 마지막에 가서 했다 할지라도 그 앞에 라는 삶 속에서도 그들에게도 나름의 어떤 꿈이 있었고 그들의 소박한 성취도 있었고 그들의 어떤 사랑과 가정과 여러 가지 어, 나름대로의 어떤 기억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한마디로 그것이 애굽의 수치였다라고 하시면서 그것을 굴려버려 없애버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입장을 바꿔서 신앙인으로서 나의 삶도 있습니다. 인간으로서의 삶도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도 분명히 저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나의 명함도 있습니다. 명함에 새겨진 어떤 직함들도 있고 거창하진 않지만 내가 쌓아놓은 업적들도 우리 삶 속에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그냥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다 버려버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리고를 얻기 위한 싸움이었다면 그렇게까지는 명령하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그냥 여리고만 먹고 떨어질 것 같으면 뭐 내 이력이나 내 업적이나 그런 것들을 모두 다 동원해서 우리가 목숨 걸고 싸워야 했던 그러한 전투였겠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보이지 않는 더 큰 승리를 겨냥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에 대표되는 사람이 누굽니까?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빌립보서 삼 장 칠 절 팔 절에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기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의 과거가 과연 배설물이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도 탐내고 부러워하는 그러한 학식과 여러 가지 많은 상황들이 바울에게 있었습니다. 그 사람의 어떤 이력, 업적, 꽤나 잘 나가던 사람이었고 촉망받던 인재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러한 사도 바울이 이제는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만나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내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에 내가 이전에 가지고 있었던 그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명함 속의 어떤 직함보다 하나님이 주신 이름을 더 사랑하라라는 의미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사장님도 있을 수 있습니다. 박사학위를 가진 분들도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이룬 그 어떤 업적보다도 예수님의 그 보배로운 이름이 내 생애 최고의 가장 복스러운 그러한 선물임을 우리가 기억하고 받아야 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버리기 위한 비움이 아니라 더 귀한 것을 채우기 위한 비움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것은 하나님 앞에서 나의 승리를 포기하라라는 것입니다. 나의 힘도 버리고 나의 이력도 버리고 마지막에는 내가 이기겠다라고 하는 생각 자체를 버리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나의 승리를 포기하고 오직 하나님의 승리를 위해서 싸울 때만이 참 승리가 된다라는 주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십삼, 십사 절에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눈을 들어본즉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손에 들고 마주서 있는지라. 여호수아가 나아가서 그에게 묻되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의 적들을 위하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 하는지라. 여호수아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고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라고 합니다. 여호수아는 물었습니다. 칼을 들고 있으니까 당신은 어, 내 편입니까 아니면 적 편입니까? 라고 이렇게 묻습니다. 그때 여호수아야 네가 감히 하나님을 보고 어떻게 너의 편에 서라 라고 말을 할 수 있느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내가 이기게 해주십시오. 그런데 따지고 보면 참 무례한 기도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더러 함부로 이래라 저래라 하는 그러한 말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승리해야 할 분은 내가 아닙니다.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도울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도와야 마땅하고, 하나님이 나를 위해 싸우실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승리를 위해 싸워야 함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명확하게 가르쳐 주십니다. 이유는 그분이 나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군대 대장이 여호수아에게 명령합니다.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거룩한 땅이 딸이 따로 어디 있겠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임하셨다는 그러한 뜻입니다. 너희 주인이신 하나님이 임하셨다. 종으로서 예를 갖추어라 라고 말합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엎드려 절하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게 무엇입니까? 주어의 변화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전에는 내가, 내가, 내가로 시작하던 그 문장들이, 요구사항이, 기도가 이제 주님으로 바뀌게 됩니다. 우리의 관심은 본능적으로 나에게 있습니다. 식구들에게 있습니다. 자식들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주어가 이제 주님으로 바뀌게 됩니다. 주님 승리하시옵소서. 주님이 승리의 영광을 누리시옵소서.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가르치셨던 제자의 기도도 나의 이름이 아니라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소서. 나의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소서였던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이 주는 것은 나의 승리를 위해서 싸우지 말고 하나님의 승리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싸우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거스틴을 잘 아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사실이 도저히 받들어, 받아들여지지 않았던 성 어거스틴, 젊을 때 방탕한 생활을 많이 했습니다. 어머니 모니카가 그를 위해서 얼마나 눈물을 흘려 기도했는지 모릅니다. 그것을 알면서도 이제 어거스틴이 이제 변하려고 하는지 하나님께 이런 기도를 합니다. 정말 당신이 살아계신다면 믿을 수 있도록 보여주십시오. 나도 믿고 싶습니다. 그런데 이해가 안 됩니다. 정말 진절머리 나는 이러한 삶에서 당신에 대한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다가 잠이 들었습니다. 그때 꿈을 꾸죠. 한 소녀가 백, 바닷가 백사장에서 홀로 앉아서 모래 구덩이를 이렇게 파놓고 조갑이, 조개 껍질 하나를 가지고 바닷물을 떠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거스틴이 소녀에게 묻습니다. 뭐 하는데? 그랬더니 이 바닷물을 이 모래 구덩이에 담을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얘야, 저 큰 바다를 그 작은 구덩이에 담기는 불가능하단다. 네가 종일 퍼담았어도 바닷물은 조금도 줄어, 줄어들지 않았지 않니?
소녀는 낭창하게 대답합니다. 그렇지만 아침부터 계속 물을 떠다 담았으니까 조금은 줄어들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이제 좀 아이에게 맞추어져서 어 그래? 그럼 수고해라 하고 갈 수도 있는데, 네가 퍼담는 바닷물보다 강에서 바다로 흘러들어오는 물이 훨씬 더 많을걸. 아이를 막 설득시키려고 애를 쓰는 모습이 보입니다. 네가 구덩이에 바닷물을 퍼담아도 바닷물은 모래 속으로 스며들고 말지 않았니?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때 소녀가 어거스틴을 똑바로 쳐다보며 이야기합니다. 아저씨, 저 바다보다 큰 하나님의 세계를 조개 껍데기보다 작은 아저씨의 생각으로 모래구덩이만한 아저씨 머릿속에 담는 일이 훨씬 더 어렵지 않을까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저씨의 인생이 저물고 있어요. 아저씨가 하나님께 돌아갈 때가 가까워지고 있어요. 라고 하는 얘기로 꿈을 깨고 납니다. 깜짝 놀라서 꿈을 깼습니다. 그 이후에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였다라고 하는 일화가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포기 안에 더 크고 영원한 승리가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승리를 원한다면 포기하라. 작은 승리를 위한 말씀이 아닙니다. 그저 세상에서 잠시 얻는 그런 전쟁이, 어, 전쟁의 승리를 위한 말씀이 아닙니다. 위대한 승리, 이고 영원한 승리이고 영원토록 아름답게 빛날 참된 승리를 향한 말씀입니다. 단지 여리고를 얻는 승리가 아니었습니다. 여리고도 좋지만 거기에 비할 수 없이 거룩한, 거룩하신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얻으려 하는 자에게 주시는 말씀. 승리하고자 한다면 포기하라. 나의 힘을 포기하고 나의 이력도 포기하고 나의 승리도 포기하라. 그때 비로소 영원토록 빛날 진정한 승리가 우리에게 임할 것입니다. 주의 말씀을 쫓아 영원하고 거룩한 승리자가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